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마지막 순서에 제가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좀 힘드실 것 같아요. 힘내세요. 저는 오늘 제가 엠비씨 공정방송노조 위원장 출신입니다. 그래서 오늘 언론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특히 케이비에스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좀, 어, 케이비에스, 그동안 우리가, 어, 그, 케이비에스 시청료 때문에 시청료를 우리가 보지도, 케이비에스 여러분들 보십니까? 케이비에스 보지도 않는데 개, 매일매일 우리가 시청료를 내, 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는데 정말 윤석열 대통령은 한다면 하시는 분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한다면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윤 대통령이 혜성같이 나타나서 한다면 하시는 그런 분으로 지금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시청료를 케이비에스 보지도 않는데 왜 매, 매달 시청료를 내야 합니까? 이런 것이 정말 우리들의 굉장히 큰 숙제였는데 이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해내셨습니다. 시청료 우리는 이천오백 원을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 이것이 그 금액을 좀 한번 계산해 보자면, 어, 한전에서, 한전에서 전기료로 받는 시청료가 국민으로부터 시청료가 칠천억 원이었습니다. 칠천억 원. 여기서 한전에 사, 어, 육 퍼센트를, 어, 그 육 퍼센트 비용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사백억입니다. 그리고 케이비에스는 또 그 이비, 이비에스에 사백억을 줍니다. 그래서 케이비에스에서, 어, 그 순수익, 순, 순수익은 바로 육천이백억입니다. 육천이백억. 얼마나 이게 큰 돈입니까? 매년 우리 국민들로부터 받아간 금액이 육천이백억입니다. 여러분 아셨습니까? 그러는데 이제 앞으로 이 육천이백억 이것이 케이비에스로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래서 이제 케이비에스는 완전히 큰, 지금 큰 손실을 입게 된 상황인데, 어, 뭐 좀 전에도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셨지만 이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가, 우리가 바라는 것은 시청료 폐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생각하시기에 갑자기 폐지는 너무 그러니까 또 케이비에스를 보는 분들도 있으니까 더러, 더러. 이 좌파, 좌파 이런 것들이 좀 보는 사람이 있으니까 보는 사람은 내라 이런 의미로 시청료를 분리징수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청료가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것이 시-, 어, 에, 어, 이 육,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시청료를 박, 어, 그, 저기, 저기서 지금 받기 시작해가지고 삼십 년간을 우리는 강제로 지금 징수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이, 이것을 이제 낼 사람은 내라. 그래서 케이비에스가 알아서 받을, 받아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케이비에스로는 엄청난 지금, 어, 부, 엄청난 지금 큰 충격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것은 바로 이제, 어, 대통령 국무회의에서 바로 결정할 수 있는 일입니다. 윤석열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지금 언론의 사명은, 어, 공, 공정과 신뢰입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의 언론이 공정합니까? 신뢰가 갑니까? 지금 신뢰와 공정을 다 잃어버리고 오히려 가짜 뉴스와 어, 왜곡, 뭐 편파 보도밖에 대한민국의 언론에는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는데 그 대표 방송이 바로 케이비에스입니다. 케이비에스에서 지금 이 수신료 징수 분리로 결정을, 결정이 나니까 저 지금 그런 상황이고, 또 하나는 케이비에스 우파 노조 또 우파 직원들은 뭐 하나같이 지금 케이비에스 사장 김의철을 하루빨리 사퇴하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바로 바람 아닙니까? 바로 문재인의 알박기 김의철 하루빨리 사퇴해야 합니다. 그러는 상황에서 케이비에스 수신료 분리징수로 지금 결정이 나니까 이 김의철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히려 자기가 무슨 무슨 이재명이나 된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 면담을 요청하면서 또 하나는 어, 이 분리수거, 시청료 분리수거를 어, 회, 어, 회수, 저기, 취소하면은 자기가 대, 뭐 엠비씨 아니 케이비에스 사장에서 물러나겠다 이런 이런 꼼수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말이 됩니까? 그래서 지금 오히려 김의철은 방송사를 운영하는 방송사 사장이 아니라 완전히 정치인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목을 받아가지고 자기가 국회의원이라도 한 자리 하고 싶어서 지금 이런 엉뚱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김의철입니다. 그래서 김의철 우리가 하루빨리 물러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이런 상황에서 케이비에스에 또 지금 케이비에스 어느 기자 한 명, 이영풍이라는 기자가 지금 완전히 김의철 물러나지 않으면 끝까지, 지금 끝까지 자기는 이 일 인 시위를 하겠다 이러면 일이 벌어지고 있어서 많은 우파 국민들이 지금 케이비에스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 아, <laughs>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케이비에스에서 그러니까 한꺼번에 모든 좋은 일은 한꺼번에 몰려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의 이 정말 너무나 혜성같이 나타난 윤석열 대통령이 언론을 바로잡기가, 바로잡기를 시작하고 있는데 다 이- 이상하게 그 케이비에스부터 시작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어, 저는 오늘 여러분들 하루 오늘 긴 시간 동안 너무나 어, 어, 이 연설 들으시느라고 고생도 하셨고 그러는 마- 그런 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마무리 제가 김의철 케이비에스 사장 당장 물러나라! 세 번씩 해주세요. 세 번씩 마지막. 그 다음에 간첩이 우글거리는 민주노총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그 다음에 대한민국 바로 세우는 윤석열 대통령 힘내세요!
힘내세요!